반갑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큰 부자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엘또속 없이 가겠다는 의지가 강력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생명과학의 주가 위치를 보면은 정말 많이 밑으로 내려와 있죠. 정말 많이 내려와 있다. 자, 지금의 이 정도 생명과학 위치, 다른 거 보지 마시고 딱 생명과학 하나만 차트를 놓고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에서는 물릴 각오하고 매수를 해야 될까, 아니면 더 기다릴까, 이런 부분에 좀 답이 나와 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지금 이 엘스의 시장 흐름 대적 중이죠. 대적 중이다. CS는 무너지지 않습니다. 이제 CS는 절대로 무너지지 않는다. 정부에서 그냥 계속 수요를 계속 해주겠다라고 했기 때문에 안 무너집니다. 안 무너진다. 자, 정부에서 돈을 백지수표로 계속 돈을 대주는데 어떻게 무너집니까? 그러면 이제 사람들도 조금 마음을 돌리겠죠. 그러고 역시나 대마불사다 이렇게 갈 거고, 여기 이제 파월 의장이 금리 동결 또는 인하 이런 시사를 하고 3월달은 거의 금리 동결입니다. 지금 봐서는 파격적으로 인하해버리면 기회 안 주고 시장은 대폭등으로 그냥 갑자기 휙 이렇게 전체적으로 휙 올라가고 그 대상승장이 계속 지속이 될 겁니다. 흔들면서 가겠지만 매수기 안 주고 계속 가는 흐름이 나오게 될 겁니다. 자, 이제 정말 한 2년 이상 조정을 받았던 이런 증시가, 글로벌 증시가 대바닥을 잡는 과정을 거치고 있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그렇다면 그런 줄 알면 됩니다. 전체적인 시장 흐름, 결국은 이거 누가 결정합니까? 메이저 세력이죠. 메이저 세력. 그 메이저 세력이 누구냐? 강아지가 아니죠. 사람이죠, 사람. 사람의 심리를 읽어내면 되는 겁니다. 이런 여러 가지 상황들을 종합적으로 보고, 요즘은 뭐 워낙에 인터넷이 발달되어 있기 때문에 정보의 비대칭 이런 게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웬만한 거 다 나오죠. 그래서 그런 부분을 가지고 어떻게 해석을 하느냐, 이게 가장 중요해요. 그게 바로 돈이죠. 그게 바로 돈입니다. 해석만 잘하면 그게 바로 돈이다. 그래서 이제 시장은 대세 상승장으로 갈 겁니다. 간다 그러니까 이제 야 간다 그랬는데 아침에 박살이 나는 흐름이 나는데, 야 왜 이렇게 뭐 안 가는데 왜 간다 그랬어? 어? 시작한 지 1시간도 안 됐는데 뭐 그렇게 하면 안 되겠죠. 그렇게 해서 이제 에이 안 되겠네, 간다 그러니까 난 반대로 해야지, 나 팔아버려야지, 마이너스 4% 오케이, 마이너스 4%에서 팔자. 뭐 그거는 이제 본인의 판단이고 본인의 복입니다. 본인의 복. 딱 본인의 그런 그릇 크기만큼만 뭐 가져가는 거죠. 자, 오전 흔들기에 이렇게 많이 흔들렸을 겁니다. 개인 투자자분들이 많이 흔들렸을 텐데 앞으로 이제 어떻게 흘러갈 거냐. 뭐 제 예측이 틀릴 수도 있겠죠. 제 예측이 틀릴 수도 있을 겁니다. 그러나 제가 보기에는 틀리지 않습니다. 틀리지 않는다. 시장 전체적인 방향은 제가 보는 관점대로 움직일 수밖에 없습니다. 운신의 폭이 많다 그러면, 선택지가 많다 그러면 이게 1이 될 수 있고 막 이 시나리오가 많이 나오겠지만 지금은 이 시나리오가 몇 개 나올 게 없습니다. 지금 나올 만한 게 없다. 나올 만한 게 증시에 긍정적인 시나리오밖에 없습니다. 전체 시장으로 본다면 결국은 이 위기를 극복할 입은 파월 의장의 입이다. 그렇게 보시면 되죠. 이 금리라는 부분이 이런 상황을 결국은 금리 방향이 이 위기를 타파해 줄 희망이죠. 그리고 이제 CS는 정부에서 수혜를 해주는 상황이 나왔고, 자, 이런 지금 상황이니까 CS는 이제 안 무너진다라고 보시면 되고, 그렇게 이제 만들어 놓은 상황에서 파월 의장이 동결한다. 그리고 시장 상황이 파산이 일어나고 뭐 이렇게 하는데 PPI는 예상치보다 훨씬 낮게 나왔다. 이제 물가가 어느 정도 잡힌 것 같다. 충분히 그렇게 판단할 만한 상황이다. 연준은 어깨가 엄청나게 무겁습니다. 잘못하면 전 세계 경제 위기까지 몰고 갈 수 있는 그런 집단이 연준이기 때문에 이 연준은 정말로 신중하게 결정해야 되죠. 근데 그렇게 신중하게 결정해야 되는데 물가가 이제 잡히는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지수가 도와준 거죠. 연준의 판단을. 야, 금리 이제 동결해도 돼. 동결하고 상황 봐가면서 동결 계속하든 상황이 좀 더 안 좋다 그러면 인하 쪽으로 가면 돼. 이렇게 말을 해주고 있죠. 지금 그렇기 때문에 결국은 나스닥 이렇게 반등한 겁니다. 자, 그래서 이제 자금 지원 가능성 CS 시간의 반등 나오는데, 자, CS 같은 경우에는 그러면 엄청나게 하락했죠. 자금 지원 살이 나왔죠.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매수해 놓고 기다리면 이 돈이 되겠죠. 이런 것들. 그렇게 될 수 있습니다. 이런 부분 무너지지 않는다라는 확신이 서게 되면은 이 CS 또 이제 살아나는 흐름이 나오겠죠. 시장 방향은 위로 잡힐 가능성도 높아요. 지수가 그러니까 올라가는 겁니다. 지수가. 그러니까 올라가죠. 외인기관이 이렇게 많이 팔고 있는데도 왜 올라가느냐? 올라가는 겁니다. 지금은 반대 매매가 엊그제 외인기관 양매도로 반대 매매 털릴 만한 거 다 털려나갔죠. 싸그리 털려나간 상황이니까 이렇게 매도해도 반대 매매 털려나갈 만한 거가 없다는 겁니다. 없다. 그러니까 반대 매매 다 털려나갔고 그 돈이 이제 있죠, 손에. 그러니까 그 돈 가지고 매수할 여력이 있는 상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죠.
양매도가 나와도 시장이 아주 강한 겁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지금 코스피 코스닥 둘 다 무려 상승 반전입니다. 상승 반전. 더군다나 코스닥은 0.5%나 올라서고 있죠. 대단하죠. 그러니까 지금 시장 방향을 읽어내기 중요하다. 나스닥 선물이 0.4% 오르고 있는 겁니다. 나스닥 어제도 올랐죠. 어제도 올랐는데 오늘 또 오르죠. 근데 우리나라 증시가 오전에 박살난다 그래서 아이고 무서워라. 그러고 이제 끝났네. CS 이제 파산하네. 파산 안 한다 그랬죠, 제가. 그거는 파산 안 하면 파산하게 놔두지 않습니다. 놔두지 않는다. 자, 그대로 지금 흘러가고 있습니다. 제가 보는 방향대로. 그리고 HLB도 이제 쭉쭉 당겨주고 있죠. 당겨주고 있는데 지금 엘도속으로 갈까 말까 이게 상당히 걱정이 될 만한 상황이지만 시장이 이제 방향을 위로 잡아갈 거다라는 거를 저는 알고 있는 상황에서 본 상황이다 보니까 지금 상태 이런 분위기에서 복지부동이다. 복지부동이었죠. 4%막 내려가니까 이거 무서워라 이렇게 할 게 아니고 오히려 이제 분할 매수를 하는 게 더 나은 상황이었다. 그런 겁니다. 그런 상황이고, 그래서 그리고 HLB가 지금 시장의 방향대로만 따라가주면 된다고 그랬죠. 제가 시장의 방향에 대한 부분은 저는 확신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바라보는 이런 관점대로 움직이게 돼 있다. 파월 의장의 생각을 읽어버리면 되는 거고, 그 부분이 결국은 어떻게 결정할 거냐는 시장의 환경에 달려있는 겁니다. 환경에 달려있는데 운신의 폭이 정말로 줄어들었죠. 결국은 선택지는 한두 개밖에 없습니다. 한두 개. 근데 그 한두 개가 동결 아니면은 인하기 때문에 시장은 이제 앞으로 좋아질 수밖에 없는 상황. 이 정도로 해석하면 됩니다. 이 정도로. 그래서 이렇게 매도가 많이 나오는데 무슨 소리야? 겁내지 않아도 됩니다. 이렇게 매도하죠. 내일 또 이만큼 또 매수 들어왔습니다. 내일 또 이만큼 매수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바닥 잡는 과정이라서 바닥 잡는 과정에서 올렸다 내렸다 막 이렇게 흔들어 대면서 잡습니다. 바닥 잡는 과정은 원래 요란합니다. 아주 요란하게 바닥을 잡죠. 아주 요란하게 잡습니다. 요란하게. 요란하게 잡는 게 원래 바닥을 잡는 과정이다. 자, 그런 상황이고, 에코 형제는 이거 뭐 제대로 작전 걸었죠. 이 작전이에요, 작전. 이 작전이 걸려서 올라가는 상황이고, 이제 여기서 뭐 어떤 분들은 뭐 공매도 이제 파산 어쩌네 그러는데 말도 되지 않는 소리죠. 공매도 숏커버링 이런 거 기대도 할 상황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우리나라 공매도는 이거 지금 에코프로가 이렇게 올라서 뭐 100만 원 가겠습니까? 가면 뭐 좋겠죠. 근데 아무리 지가 100만 원 올라가도 공매도는 돈을 엄청나게 많이 오르면 오를수록 돈을 더 법니다. 공매도는. 왜냐? 상환 기간이 없죠. 상환 기간이. 계속 이렇게 매수를 누가 해주겠습니까? 이거.
계속 매수하다가 이제 매수할 여력이 없고 하면은 이제 결국은 개미들이 달라붙을 겁니다. 아, 이건 계속 하는가 보다. 거기다 대고 이제 세력들 빠져나오겠죠. 공매도는 올라가. 그럼 난 계속 공매 쳐줄 테니까 그걸 계속 공매 치겠죠. 그러면 공매도가 돈을 많이 벌 겁니다. 공매도가 뭐 파산하네 어쩌네 손해 많이 봤다. 공매 쇼크에 나와서 이제 뭐 우리나라에서는 그런 거 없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올라가면 언젠가 반드시 내려올 거다 하고, 지금 안 내리면 3년 뒤에는 내려오겠지 하고 계속 공매 치면 되죠. 여기다 공매 뭐 1000만 주, 2000만 주, 5000만 주, 그리고 1억 주 치면 되죠. 1억 주. 심하면 다 빌려가지고 몰빵 때리면 돼요. 계속 계속 공매 치면 되죠. 그럼 결국은 내려오겠죠. 언젠가는. 그러면은 결국 내려올 때 공매 또 계속 치는 겁니다. 공매 여기서 해서 물렸다. 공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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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다 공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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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매. 결국 공매도는 무조건 돈 번다. 우리나라에서는 공매도는 실패 확률이 거의 제로에 가깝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것도 결국은 나중에 이제 때가 되면은 확 무너지게 될 겁니다. 너무 많이 달렸죠. 시장은 안정적이죠. 안정적이다. 요 외인기관 매도 이런 거에 눈에 보이는 거에 너무 크게 흔들리지 않아도 됩니다. 지금은 우량주라고 생각되는 종목들은 사가지고 묻을 타이밍이지 도망갈 타이밍은 아니다. 그리고 HLB는 이제 시장 방향대로 움직이려는 그런 의지가 강력하다라는 게 보이고 있기 때문에 시장이 내려갈 때 같이 내려왔다가 올라가니까 같이 올라오고 있죠. 그러면 얘는 올라서려는 그런 의지가 좀 강하게 발산 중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